예절이요.
복장 예절이요. 신입 직원이라면 앞으로 자신이 함께 생활할 조직에서 어떤 복장을 적절하게 여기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그게 조직 문화를 존중하는 것이고 예의를 표현하는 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.
그럼 재량 씨 복장은 어떤가요?
제가 봤을 때 협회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
아니, 그러면은 협회 스타일은 어떤 건가요?
자제해야 되지 않을까요?
네? <laughs>
제가 근무하는 사무실이 코엑스에 있다 보니까 트레이드타워에 가게 되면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 처음에는 소속도 모르고 어색해서 인사를 해야 될지 많이 망설였거든요. 그런데 인사하는 게 부끄러운 것은 아니잖아요. 지금은 제가 먼저 밝게 인사드리니까 저를 오히려 먼저 알아봐 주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인사는 사회생활의 기본인 것 같아요.
성실입니다.
성실이요.
성실하게 최선을 다한 자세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누가 보든 안 보든 성실하게 일하다 보면 그런 자세가 습관처럼 몸에 배는 것 같습니다. 항상 같은 일을 반복하다 보면 지루할 날이 오겠지만 꾸준히 같은 시간에 맞춰 일하는 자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기 자신과의 약속이라고 생각합니다.
언제나 같은 양으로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아주 많을 때도 있고 또 없을 때도 있는데 뭐 이게 갑자기 없어지다 보면은 갑자기 게을러질 수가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그럴 때는 일을 좀 찾아서 할 줄 아는 능력도 필요한 것 같아요. <laughs>
열정?
열정이요.
열정입니다.
저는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.
신입이라는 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을 텐데 노련함이나 융통성 같은 게 아무래도 좀 부족하고 미비한 반면에 그걸 채워줄 수 있는 게 열정, 패기 뭐 이런 게 아닐까. 뭐 앞으로 직장 생활도 하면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텐데 포기하고 싶을 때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면 뭐 지금 이 열정적인 마음가짐을 쭉 기억하고 되새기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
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신입 직원이나 인턴분들이 보기 좋다고 하는 이유도 이 열정 때문이 아닐까요?
모든 일에 열정적으로 참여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모든 일에 능률적으로 참여를 하다 보면 업무 효율도 좋아지게 되고 스트레스도 풀리게 되고 직장 내 결속력도 좋아지기 때문에 굳이 일이 아니라도 능률적으로 참여를 하다 보면 그 열정과 적극적인 자세를 계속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But that was when I ruled the world.